안녕. 안녕.
안녕.
눈 예쁘게 뜨자고? 뭐? 어쩌라고? 자, 오늘 만식장이 좀 이따가 저희 집에 오는데 만식이를 위해서 요리를 하려고 하고 있고요. 오늘의 메뉴는 된장 삼겹살이랑 된장 <laughs> 뭐야? 야, 뭐야 이거 디귿자 왜 이래? 그냥 봐! 된장남 세트로 준비를 해봤고요. 자, 임 셰프는 이제 요리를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섹시 앞치마를 준비하겠구나. 오늘은 만식이가 오니까.
키코도 섹시 앞치마 그거 flirting이야?
응, 아니야.
일단 먼저 된장 삼겹살부터 준비를 해보도록 할게요. 양파를 먼저 썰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홍고추도 하나 썰어줄게요. 매운 걸 좋아하기 때문에 청양고추 2개. 자, 그 다음에 된장 삼겹살에 들어갈 파. 파는 제가 별로 안 좋아하기 때문에 반만 썰게요. 아, 대파는 왜 이렇게 큰 거야? 그래서 대파인가? 소박씨! 이따가 쓸 애호박도 하나. 애호박은 안 씻는 거지, 얘들아? 씻어야 된대요. 바디워시로 씻어? 뭔 개소리야 저게. 자, 애호박 썰어줬고. 너무 두꺼워? 그냥 먹어! 야 임마! 야 임마! 너는 잘 되는구나. 그냥 이대로 쌈 싸가지고 먹어도 돼. 지리잖아, 한 잔에. 양념장은 일단 된장 한 숟갈, 진간장 한 숟갈, 설탕 한 숟갈, 그리고 다진 마늘.
하시네요.
자, 이 삼겹살을 모두 건져내고 이 기름에다가 양념장을 넣어서 볶아줘요. 이 돼지 기름도 버릴 게 없어. 그리고 물을 약간, 그리고 양파 넣어. 된장찌개 아니냐고요? 뭐 찌개식으로 먹는 거지 뭐. 이거 맛없으면 그냥 나가 죽어야지. 자, 보글보글 이제 막 끓잖아. 그러면 이제 삼겹살을 조금씩 넣어. 자, 얘는 이제 이 상태로 저기서 졸여줄 거야. 그래야 고기도 부드러워지거든. 자, 여기에다가는 이제 대파, 청양고추, 홍고추, 조리기. 된장술밥에는 차돌박이를 넣고요. 두부, 호박, 양파도 넣어도 되고. 원래는 우삼겹을 넣는다고 하는데 그래도 친구가 오니까 차돌박이로 찹찹찹 찹찹. 이 차돌박이도 좀 얇게 썰어줄 거예요. 뭐라고? 차돌로 고백을 한 거라고?
귀여워.
아! 된장 글자 불편하네요. 좌우반전이라 어쩔 수 없어. 그냥 봐. 어차피 알아들었잖아. 된장 한 숟가락, 옥내 고추장, 멸치액젓 한 숟가락, 고춧가락 섞어. 술밥에 넣을 고기. 고기가 잘 익고 야채가 잘 익도록 오랫동안 이렇게 뒤집어줘야 돼요. 자, 양념이랑 섞어주고 된장 맛이 나도록 술밥이라서 밥을 하나 넣을 거예요. 밥 넣고 아까 끓인 육수, 멸치다시다 육수. 강만식의 이상형이 나를 위해 밥 해주는 여자라고?
네, 저희 결혼합니다.
내가 먹을 건데 이거? 얘기하면 뭘 좋으면서.
좋으면서 왜 그래 너 또 진짜. 아빠 왔다.
아빠 이 지랄하고 있네.
<laughs> 알았어.
자, 잠깐 더 휘짓고 있어봐. 잘 휘저어야 된다.
야, 이거 뭐야, 눌러붙는 건 어떻게 해? 뭐야 이거?
끝에 살짝 눌러붙을 수밖에 없어, 뚝배기라.
술 들어간 거야?
술술술 넘어간다고 술밥이라고 하는 거래.
우리 신혼집이야?
개소리 또 하고 있네.
<laughs>
매는 게 감사합니다.
컨셉 언제 바꾸냐? 이 도라이 새끼야.
아, 좋으면서 저래.
좋으면서 저래 이러고 있네. 아! 야, 이 바보야! 밑에 눌러붙었잖아, 이렇게 심하게.
아, 네가 상관없다. 어쩔 수 없다며 이거는.
아니, 그러니까 이 밑에가 이렇게 눌러붙을 정도로 하면 안 되지. 됐어, 됐어, 됐어. 그냥 먹어.
어.
어차피 네가 먹을 거야. 짜자잔. 어떤가요? 뭐 의학이야!
뭐야, 좋은 소식? 야, 임선비 요새 뭐해?
전 전혀 대답을 잘해주며 눕방입니다 하는 것.
임선비 방송한 걸 못 본 것 같지? 임선비 방송을 하네? 잘생긴 척 박보검식 쉼표머리 뭔가요?
뭐야, 역시 상호? 상호 한다 본데? 상호 밥 해줘 한번.
쟤한테? 몇 인분을 해야 되는 거야?
싫어? 2인분이면 되는 거 아니야 상호도? 아니 상호 요새 안 먹어 잘.
아니, 피자 두 판 처먹는다는데?
피자 두 판 처먹는다고?
아니 옷 왜 저래? 옷 좆같네 임선비.
2인분이면 되는 거 아니야 상호도? 아니 상호 요새 안 먹어 잘. 뭐라는 거야? 너 앞치마 X같대.
이 새끼가 피자 두 판 처먹으면서 X같다고 저래.
야 상호야, 니 피자 두 판 처먹으니까 X같대.
아 피자 두 판이 뭐가.
야 상호야, 니 피자 두...
아 역시 저 양반한테 건드리면 안 돼. 일단 런.
자, 손님.
네? 어휴.
북극곰을 이기고 가지고 온 코카콜라입니다.
<laughs> 아, 네.
이야, 맛있게 드세요.
너 요새 혼자 집에서 이지랄하고 있니?
<laughs> 아니, 그냥 혼자 요리하고 혼자 치우고 그냥 그러다 보면 하루 순삭이야, 근데.
집안일 잘해?
난 잘하지.
아, 어필 좀 그만해. 알겠습니까?
너한테 어필한 거 아니니까 싸닥쳐.
너무 좋아하는데, 나?
아, 너를 너무 좋아하는 게 아니라 뭘 아빠야, 아빠는.
아빠야. 나는 야, 좀 그럴싸하긴 하다, 진짜. 이거는?
그럴싸가 아니라 잘 만들었잖아.
아, 진짜 그럴싸하긴 해.
아니.
이거 봐봐. 근데 왜 이렇게 호박이 커?
<clears throat> 그냥 좀 크게 넣었어. 호박 싫어해? 그냥 먹어.
야, 역시 너도 나이가 들긴 한다.
너도 들었어. <laughs>
오! 아, 김치 한 거야? 아, 산 거겠지? 한 거야?
직접 산.
그냥 닥쳐 이 새끼야.
깻잎에 싸 먹어봐.
싸줘봐.
아, 진짜 씨. 새끼 손발이 없나 확.
아, 선배랑 저 얼마 만에 보는지 모르겠어. 얼마 만에 보냐, 너랑 나랑?
저번 겨울?
5개월 됐을걸?
5개월이면은 뭐야. 이번에 화정 1년 만에 봤어.
그러니까 엄청 좋아 보여?
좋아 보여.
하고 싶어?
결혼?
어.
아니?
<laughs> 저희들이 장난치고 약속한 게 있어요, 여러분들. 40살까지 저도 안 하고 얘도 안 하면 결혼해요, 저희.
그 전에는 할 거야.
<laughs>
아, 근데 40살 전에 못하면 진짜 나는 그런데 노산이야.
아이를 가지고 싶어?
결혼하면 무조건 애기 낳아야지. 나는 가능하면 2명.
너도. 어?
아, 근데 나는 연년생으로 낳고 싶어. 빨리 낳으면은,
나도 요새 내 망튜브를 시작했어.
망튜브도 한 번씩 해봐야 돼. 그게 망튜브가 될지, 진짜 끝까지 망튜브가 될지, 아니면은 진짜 존망튜브가 될지 모르는 거잖아.
<laughs> 아, 혜엄아 안녕. 우리 친구야.
누가?
그러니까 혜엄이라고 내 방 열혈 팬이긴 한데 친구야. 아이도 사장이야. 잘 말하면 뭐 줄걸 너한테.
사장님!
<laughs>
반갑습니다. 저도 91년생이고요. 양띠고요. 커플 야방이요? 몽당 얼마짜리인데? 얘들 얼마짜리냐? 야, 얼마짜리야? 비싸다고? 100만원? 가자, 가자. 야방 한번 하자.
와, 너무 잘 먹었어요. 와, 너 잘한다 음식.
하.
반할 것 같아 진짜.
너 원래 몇 번 반하니?
<laughs>
야, 뭐 후식이라도 먹을래?
후식도 있어?
내가 또 하나 뭘 말해줄게.
응.
아니, 얼마 전에 집 앞에 4kg짜리 되는 박스가 온 거야.
응.
그래서 내가 이게 뭐지? 하고서 꺼냈어. 키위 이렇게 적혀있더라?
<laughs> 어.
그래서 내가 이거 상찬이 생일 선물 받은 건가? 이러고서 이제 안으로 들어왔거든? 근데 이 상찬이가 키위 농장 가서 키위를 4kg를 쳤다 왔대.
아, 따온 거야?
맞아 그거?
야, 나 진짜 제일 신기하다. 니 이렇게 막 집안일 하는 거 보면.
나 어렸을 때 내가 다 하고 살았는데 뭐. 아!
아이고! 괜찮아. 괜찮아. 익숙해. 무조건 꼬박꼬박. 헉, 조심 괜찮아?
괜찮아.
어, 너 칼 조심해. 아니, 여러분들 그런 게 아니라.
얘는 그게 그냥 시스템이에요, 여러분들. 바꿀 수 없어요.
아, 너무 맛있게 먹었는데 진짜? 내 이상형 늘 말했거든. 요리해주는 여자.
아,
알겠어. 어필 그만하고. 근데 민규랑 뭐 있던 거 아니었어?
뭐가 있어? 그 새끼랑 나랑 뭐가 있냐고.
아, 나 왜 화를 낼라 그래?
어? 그 새끼 약간 남동생과야. 말 뒤지게 안 쳐도 존나 깝쳐대고. 어?
<laughs>
내가 언젠간 그 새끼 개박살 내는 게 내 꿈이야.
어떻게 개망신 낼 건데?
나 걸었어.
안 돼!
안녕. 함께 있단 이유로 행복했었던 우리들의 겨울날의 소중한 기억들. 좋은 날엔 언제나 네가 있기에 잊을 수 없는 메모리. 키 큰 남자를 만나야 된다고요? 이세를 위해선 그게 맞지.
그러지 마.
넌 아니야, 이
시그널 주지 말라고 했잖아.
뭔 시그널이야!
하지 말라고. 나나야. 응?
아, 그냥 빨리 갔다 와.
너무 그래도 너무 너.
아, 징글징글해가지고 그냥.